경계, 넘어서다, 한계, 초월하다, 고정관념, 깨뜨리다, 상가의 기준, 다시 세우다. 사람이 몰리고 문화가 몰리고 가치가 몰리는 인천 복합문화특구의 중심. 단 하나의 멀티몰, 시티필드가 옵니다. 시티필드가 들어설 미추홀 용현 학익은 대한민국 경제특구인 송도, 청라국제도시로 이어지는 길목으로 인천 부활의 새로운 미래가 펼쳐질 곳입니다. 인하대역, 학익역을 걸어서 만나는 더블 역세권, 경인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제2외곽순환도로와 연계, 인천국제공항은 물론 서울 강남을 오가는 광역버스 노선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여기에 인천발 KTX 송도역 복합환승센터에 가까운 최고의 교통요지입니다. 인하대 상권과 인하대 역세권, CGV타워와 뮤지엄파크로 이어지는 복합문화 상권의 중심. 용현학익 1블록은 물론 인접한 용마루지구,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을 하나로 묶는 대규모 주거벨트의 중심. 인천지방법원, 검찰청, 병무지청 등 행정업무 공공기관이 인접한 경제 비즈니스의 중심. 그리고 주변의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시티필드는 인천의 진정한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사람을 모으는 길과 문화를 만나게 하는 광장은 서로 교류하며 새로운 도시가치 상승과 성공 투자에 에너지 넘치는 활력소가 됩니다. 세계의 스트리트몰, 16층 타워몰, 야외 공연장과 sunken 광장까지 쇼핑, F&B 등 일상의 라이프에서 축제 같은 문화예술까지 한 번에. 시티필드는 위풍당당한 스케일, 트렌디한 디자인, 다양한 문화 창출로 투자자는 물론 임차인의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폭 8m, 감각적인 메인 스트리트가 열리는 시티웨이 1번가, 키즈와 키덜트들이 모여드는 시티웨이 2번가는 다양한 세대와 수요를 수용하게 되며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담은 골목길 시티앨리는 4개의 특색 있는 존으로 구성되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스토리몰로서의 희소성과 프리미엄을 더욱 높일 것이며, 지하 1층은 전국의 은둔 맛집 명소를 특화시킨 푸드존으로 개성 넘치는 푸드 스트리트를 구성한 미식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 광장은 문화이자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강화한 시티 스탠드와 시티 그라운드, 그리고 시티필드의 시그니처, 초대형 전광판과 야외 공연장은 테라스와 옥상 정원에서도 공연 관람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외지에서도 찾아오고 싶은 인천의 명소가 될 것입니다. 시티스퀘어 광장은 쇼핑, 여가와 문화를 즐기는 복합 공간으로서 다양한 즐거움, 최대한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유럽의 카페 문화, 테마형 테라스몰, 상층부의 오픈 천장, 동선의 유연한 흐름 등은 천편일률적인 상가 이미지에서 벗어나 이국적인 유럽 명품 거리를 거니는 듯한 분위기와 개방감을 강조한 설계인 테라스 가든, 루프탑 가든 등은 흥미로운 스토리텔링을 선사합니다. 또한 multiple한 쇼핑 컨텐츠의 층별 MD 전략으로 상가 전체의 boom up 및 안정적 매출 상승을 실현할 것입니다.
하늘로 시원하게 열린 70m 루프탑과 전망대가 있는 16층엔 고급 F&B 시설이 들어서 고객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인하대 역세권 상권, 인천 문화복합 상권 중심의 중심에서 만나는 시티필드. 그 희소성과 매머드급 미래 가치를 먼저 만나십시오. 투자자, 임차인, 모두에게 이익이 되도록, 모두에게 성공이 되도록 당신 곁에 든든한 상업시설이 되겠습니다. 인천 복합문화특구의 중심, 시티필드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단 하나의 멀티몰, 시티필드.